자 어떤 MBA 지원자가 이런 얘기를 하셨어요. 오케이 올해엔 워밍업 연습 측면 차원으로 그냥 몇개 학교만 지원해보고 내년은 내년에 확실히 음, 확실히 그냥 음, 많은 학교를 지원하겠다 이거요. 오케이. 아, 어... no 님, no, it's wrong 전략. 그래서 강조하기, 강조. 이게 잘못된 전략이라는 거 강조하기 위해서 한번더 소리 질릴게요. 노! 노, 님아. 잘 들어, 님. 그래, 이해는 해. 전 항상 이해하니까, 님아. 왜냐면 점수가 왼수인 거야. 그냥 아리까리한 점상, 점수인 거야. 지금 뭐 지메시, 뭐, 오케이? 뭐 아무튼. 그리고 톱스쿨이 별로 없어. 음. NBA는요, 그쵸? 음? 그러니까 좀 아껴두고 싶은 거지. 그렇죠. 진짜 가고 싶어 하는데를 점수를 음, 올해는 그냥 이 점수로 지원하고 내년에는 더 점수를 올려서 이제 지원을 하고 싶다. 그리고 위스크헤징의 기본 다들 들으셨잖아요. 뭐냐면 don't put all eggs into one basket. 뭐냐면 모든 달걀을 한뭐 배스켓에 놓지 말라는 그런 기본 뭔지 알겠어요? 그리고 또 올해 이 점수 아리까리한 점수로 집어넣어가지고 합격하면은 뭐 디퍼드도 할수 있으니까 어 오케이 너 no, 님아 잘 들어요 여러분들 오케이 자 이분 같은 경우도 이제 뭐 근데 님잘 들어 톱 스쿨이 별로 없어서 이게 문제예요 지금 오케이 그 이제 제가 지금 얘기할 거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도 톱 이제 뭐 텐, 10어 MBA는 이제 흔히 말하는 톱10이 있고 그다음에 세7이 진짜 좋은 학교들 이런 거. 그다음에 이제 유럽의 톱 스쿨들도 있어요. 아무튼 그래도 많지가 않아. 소위 말하는 톱10탑 학교들이. 그리고 이분은 톱학교를 가고 싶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어, 이렇게 머리를 막 굴리는 거지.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되겠다. 이렇게 뭔지 하겠죠 그래서 이제 올해 세 개를 지원, 세개 학교를 지원한다고 쳐 봐. 음. 근데 불합격을 해. 오케이? 그러면 이제 재지원 할 학교들도 있고, 이거. 근데 재지원은 좀 불리해요. 왜냐면은, 걔네들이, 아, 얘 재지원 하는 애기 때문에, 뭐 이렇게 미운 오리털이 박힌 건 아니야. 님 학교들이 그렇게 님한테 감정이 있지 않아. 그런 개인적인 감정. 다만, 뭐가 좀 시그니피칸트하게 바뀌어야 되는데, 어, 그, 짧은 시간이 그게 뭐가 바뀔 수 있냐는 거죠. 그다음에 중요한 거는 왜 떨어진지도 몰라요. 예를 들면 이게 시험 점수인지 아니면 뭔지 뭔지 그런 상태에서 뭘 고치려고 드는 그 부분에서 판단 미스가 너무 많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러면 이제 새로운 일곱 개 학교는 새로 지원한다고 쳐. 근데 님탑 MBA는 경쟁이 심해. 어. 그래서 지메 고득점자도 예를 들면 10개 지원해 가지고 그 중에서 두세 개인비 받고 인터뷰 인비테이션. 그다음에 거기서 하나 두개 받는 것 정도로 경쟁이 치열해요. 님아. 응? 자. 여러분들. 이그뭐라그럴까이 이, 리스크 관리 방법이 그러니까 이런 클리셰를 날리 생각하지 마. 어. 클리시를 생각하지만, 왜냐면 어떤 경우는 올인할 때도 있는 거예요. 이렇게 에그를 원바스켓에 두는 게 아니라, 그쵸. 수없이 다양한 리스크 기법이 있는데, 이런 클리시에, 어, 원바스켓에 두는 게 아니다. 이걸로 하면 안 돼. 그러면은, 지금 제가 얘기하는 건 뭐냐면, 님들. 음, 뭐냐면은, 뭐, 어 어차피 내년까지 생각을 하고 있으면, 그렇지 어 그러면은 올해는 예를 들면 그냥 쿨하게 포, 포기해 응 뒤돌아보지 말고 포기해 그래서 내년에 점수를 올려서 그렇지 그리고 또 예를 들면 일을 하시는 분들은 조금 더 아침 멘트를 더 올려가지고 그 모든 면에서 올릴 수 있는 확률을 올릴 수 있는 만큼 올려서 그때 지원을 하라는 거예요 응 올인하라는 거야 예를 들면은 오케이? 그리고 이건 또 다른 이유가 있어요. 제가 좀 이따 얘기할 거예요. 음. 그렇지. 어차피 내년에 할 생각이니까. <laughs> 예를 들면. 그리고 나이가 많아서? 아우님, 아우, 님. 나이 많다고 하는데, 님 꼬맹이야. 뭐, 서른다섯이나 서른여섯이나. <laughs> 아니면 서른 여섯이나 서른 일곱이나 예를 들면은 그리고 한국에서는 이 남자분들 같은 경우는 특히 이렇게 군대를 갔다가 이제 돈을 모아 가지고 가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한국 지원자들의 나이가 꽤 많아요. 그리고 나이는 이스라 s 이슈. 제 나이 아닌 이상 님저 지금 마흔 아홉이고 이제 오십 대 며칠 후면은 뭔지 알겠어요? 그러지 저는 안돼 이제 제가 생각하기는 에 어, 진짜로 어. 그렇지만 님아 삼십 대 후반. 아휴, 어, 35살짜리가 어선생님저 너무 늦... 그러면은 뭐 36대면은 똑같아이 퍼셉트 갭이 나이 차이가 뭔지 알겠죠. 그리고 디퍼 가능하다고 보장이 있어요. 보장 없어. 니만 학교가 안 해주면 끝이에요. 예를 들면 학교가 한 군데가 붙었어. 어, 근데 그 학교가 안해준다 그러면 끝이야. 어. 그러면 이게 있지. 어머 이렇게 내가 붙을 줄 알았으면 이 에세가 이 먹히니까 아우 더 높은데도 이 점수를 한번 해볼 걸어 아니면 내 친구는 뭐 어머 나보다 조금 더 낮은데도 거기 붙었대 그러니까 이 기회를 안 가진 거죠 이 기회를 l o s t chance지 자 그렇지만 I know it's your life, your decision, 오케이 okay? 음, 정하겠다면 마음 굳세게 먹어요 이렇게 이 전략을 구사하겠다면. 그니까 뭐냐면은 안 흔들릴 자신이 있어야 돼 음. 왜냐면은 그거 아세요? 마, 마음 같아서 아 그냥 연습 워밍업 진짜? 불합격 통지 한번 받아봐 님 완전 봄이야 그러고 나서 막애꿎준막 에세이도 막 엉망으로 만들어 버리고 막 그래요 흔들려 가지고 왜냐면은 못해서 떨어진 것도 있지만 잘한 것도 있, 있기 때문에 그것는 킵해야 되는데 제가 얘기했지만 학교들이 얘기를 안해 주기 때문에 자기가 잘못 판단해가지고, 아, 왜 이것 때문에 떨어졌나? 이것 때문에 떨어졌나? 그러면은, 허, 어, 그리고 하나를 붙은 그 에세이인데, 뭔지 알겠죠? 그걸 또 막, 막 고쳐. 막, 정신없어. 막, 어. 하. 인터넷에 날아다니는 족보, 뭐, 이런, 뭐, 알면다 붙은 선배, 붙은 내 회사 동료 거를 보면서, 어, 막 에세이를 고치기 시작하고, 그러면 안 돼요, 니면 많은 경우는요, 여러분들. 자기가 최고의 적이야, 자기 자신의. 자기만의 데드라인이야, 이거. 어, 뭔지 알겠죠? 조금 스텝백하고 제대로 하면은 붙을 수 있는데, 이렇게 했다가는 진짜 망가질 수도 있어요, 니마. 진짜. 세개 지원했는데 안 됐어? 그래가지고 마음이 막막 막 흔들려가지고 에세 엉망으로 해. 그러고 가서 일곱 개다 해, 다 망가뜨려. 그 다음에 또 지원을 하려고 했는데, 다 그때 어, 2년 후에 지원하려고 했는데 아니 2년 후가 아니고 그다음에 지원 또 하려고 막 도전 정신 때문에 막 근데 다다 재지원이에요. 다 어. 그고또 이런 것도 있어요. 본전 찾겠다는 멘탈리티. 내가 이렇게까지 지메 공부하고 내가 이렇게까지 g r e 공부하고 이렇게까지 토플을 하고 이렇게 고생을 했는데 하나 두 개는 한번 지원을 해보고 싶은 자기 위안이야, 니마. 탑 MBA는 그렇게 그냥 연습으로 버릴 수 있는 게 아니에요. Every school counts예요. 음, 본전. 그러다가 진짜 본전 다 날려 니마. 조금만 스텝 e 해가지고 내년에 조금 더 올릴 수 있는 만큼 올리고 딱 하면은 될수 있는 거를 뭔지 알겠죠. 본전을 날리는 전략이에요. 조심해야 돼 여러분들. 오케이? 님들 아껴서 제가 이렇게 소리를 질렀어요 아시죠 응 힘내고 오니마 유학 지형 과정은 많은 경우는 멘탈 컨트롤을 잘 해야 돼응이 강의 다시 봐요 오케이 화이팅.